안녕하세요. 북리지 김성민입니다. 네, 지난 시간에 여기 5개 모터와 extruder 연결까지 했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으로 여기 Y splitter죠. 정확하게는 Y자는 아니고 5가지 색이 들어와서 하나로 모아지는, 보통 5in1 splitter라고 하는데, 그 splitter를 장착해서 테프론 튜브를 위에서 밑으로 쭉 다 연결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5in1 splitter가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더라고요. 제가 싱이버스와 그리고 그 오픈소스로 공유해 주신 분들의 디자인도 보고 여러 개 찾다가 프루사 사이트 안에 보니까 괜찮은 디자인이 있더라고요. 좀 이거 어떨까 해갖고 제가 열심히 출력해 봤습니다. 그래서 그 출력한 게 바로 이거. 네, 크기가 지금 60mm짜리를 제가 출력했는데, 너무 짧은 거는 이 안에서 이 필라멘트가 너무 많이 꺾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능하면 그 꺾이는 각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좀 긴 거를 선택을 했는데, 일단 이렇게 장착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, 그리고 나서 피팅을 갖다가 한번 찾기 시작했습니다. 원래는 이런 걸 다 한번 생각을 하고 나서 해야 되는데, 일단 제 집에 있는 그리고 가지고 구입해 놓은 피팅들을 다 한번 봤습니다. 피팅도 보니까 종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. 이렇게 둥근 것도 있는데 둥근용은 뭔가 조이거나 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렇게 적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건 빼고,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가 뭐 두꺼운 거 얇은 거 대충 있겠지 하는데, 얇은 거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도 크기가 다 달랐습니다. 보시면 여기, 네, 이게 직경이 두 개가 살짝 다르죠. 네, 이게 다 사이즈가 있더라고요. 제조사마다 조금 부르는 명칭이 좀 다르긴 한데, 이게 PC4는 안에 내경에 4mm 테프론 튜브가 들어간다 그래서 PC4, 다시 M5, 이거는 M5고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하얀색은 M6. 그러니까 이 안에 연결하고자 하는 볼트에 따라서도 종류가 다 제각각이었습니다. 그런데 출력해 놓은 것과 비교를 해보니까 이거는 헛돌아요. 그런데 요거는 딱 맞습니다. 이쪽에.
딱 맞아서 사이즈를 보니까 얘가 M6로 연결하면 딱 맞겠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한 6개의 피팅만 가지고 있으면 꽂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약간 욕심이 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멀티컬러 만드신 것 중에 그 제품들 보니까 어떤 분은 이거를 여기 테프론 튜브로 양쪽으로 연결해서 하지 않고 이거를 쓰셨더라고요. 얘가 뭐냐면 여기다가 테프론 튜브를 하면 튜브 때문에 휘청휘청 하잖아요. 그것 대신에 아주 강하게 여기 딱 하니 완전히 밀착되게 고정시켜 놓는 거죠. 네, 이런 coupler인가 이게 니플이라고도 얘기하는 것 같고, 이거를 이용해서 밀착해서 고정시킬 수 있도록 디자인을 따로 해서 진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디자인이 끝내고 이제 출력을 해보려고 하는데 한 가지 제가 잘 모르겠다 싶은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위쪽에 있는 이 산, 8분의 3인치 산인데 이 피치가 규격이 되게 많더라고요. UC가 있고 UCF가 있고 그에 따라서 피치 간격이 다 다른데 3D 프린터에 있는 그 피치가 뭔지 <laughs> 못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 위에만 출력을 해서 꽂아보고 그리고 전체 출력을 해볼까 합니다. 프루사에서는 이 자르기 기능이 있더라고요. 프루사 슬라이서에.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 이렇게 올려서 위에만 한번 출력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 여기까지 하고 상단 부분은 유지하고 절단하면 이렇게 나오죠. 큐라에서는 밑으로 그냥 쭉 내려버리면 되는데 프루사 슬라이서에서는 자르는 기능을 이용해서 아예 모델링을 잘라서 출력해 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슬라이싱을 한번 하고요. 미리 보기 하고, 자, 이걸 출력해서 한번 맞는지 끼워보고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출력 끝났습니다. 과연 이게 들어갈지.
보겠습니다. 휘어져서 잘 안 들어가는 거 보니 이거는 아닌 것 같고, 지금 나사산이 눈대중으로 보니까 얘가 더 촘촘한 거 보니까 얘가 나사산을 아까 20인가 로 준 것 같은데 20 한 4 정도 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디자인을 다시 해서 출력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네, 이번에 이거 잘 맞을까요? 아, 됐다. 들어가네요. 네, 아까는 살짝 끼울어지면서 빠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전체를 한번 출력을 해갖고 이것까지 장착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드디어 출력이 완료되어서 베드에서 떼어 왔습니다. 그 전에 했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이거는 프루사 사이트에서 찾은 모델링인데요. 또 비슷한 듯 하면서 좀 다르죠? 지금 약간 이슈는 구멍 사이즈가 이거는 2.5인데 저는 이걸 2.3으로 했거든요. 그 부분이 제일 제가 좀 잘 모르겠다 싶은 부분입니다. 자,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조립이 완료가 되었는데요. 이쪽에다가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네, 필라멘트를 넣어서 걸리는 곳이 없이 쭉 나오는지 반대쪽으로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, 네, 약간 좀 빡빡하네요. 2.3으로 그대로 해도 될까? <laughs> 조금 고민은 되네요. 그냥 새로 출력하지 않고 이대로 한번 써볼까 하네요. 이대로 써서 좀 빡빡한데 나중에 출력할 때 extruder에서 압출이나 이런 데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새로 2.3이 아니라 2.5 정도 내경 직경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지금은 일단 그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귀찮아서 계속 그냥 쓰려고 했었는데요. 한번 할 걸 좀 제대로 해보자 라는 생각에 조금 저항이 있던 부분을 갖다가 제거를 하기 위해 2.5로 변경하고, 그리고 또 거기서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2.5로 했더니 2.0 테프론 튜브로 들어갈 때 턱이 생겨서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수정하고,
또 안쪽에 약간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서 필렛 같은 걸 줘서 또 수정하고 해서 이렇게 다시 검은색 PETG 이용해서 다시 출력했습니다.
오늘 하드웨어 두 번째 시간으로 5in1 splitter 제작하고 장착은 아직 못했고 이 피팅 조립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잘 됐으면 좋겠네요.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거를 하드웨어 프린터에 장착하기에 앞서서 필라멘트 끝에, 필라멘트 끝이라고 하면 필라멘트 끝에 당겨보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잖아요. 요 형태가 중요한데 이 형태를 조건을 잡아보려고 합니다. 그거를 좀 연구해서 잡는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